마켓컬리에서 구천구백구십구 리뷰가 엄청 많고 댓글도 엄청 좋아요. 맛있다고. 내돈내산 해봤어요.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종이컵 하나에 물을 넣고 소스를 넣어줄게요. 참 요즘은 이런 제품들이 너무 잘 나와서 막 요리를 잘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이런 밀키트 제품들이 잘 나와가지고
어, 뭐가 있었더니.
엄청 꾸덕꾸덕하네요. 짜볼까? 슉! 물에 잘 풀어주고 냉동시켜놨던 제품이라서 떡을 조금 불려봐요. 이렇게 부어. 어묵이 같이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 한 오 분 삼십 초 정도 졸여준대요. 그러면 완성이래요. 엄청 쉽네 이게. 두 명? 한 명? 한 명이 먹기 딱 좋을 만한 양인데? 요즘 떡볶이들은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 솔직히 두 명이서 먹어도 남고 세 명이서 먹어도 남는 참 그런 아이러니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엽기 떡볶이를 시키면 둘이 먹어도 남고 셋이 먹어도 남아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자, 어느 정도 졸여지고 있죠? 여기에 활용점정 파. 파를 살짝 넣어줄게요. 파를 조금 넣어주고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깻잎까지 올려주면은 완성! 밀키트지만 그래도 집에서 만든 것 같은 깻잎하고 파만 더 올려줘도 뭔가 조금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게끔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떡은 언제 찢-, 쪄지는 거야? 아유, 실패했는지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 죽겠네 이거.